이 래프트라는 게임은 이 뗏목에서 흘러다니는 그 잔해들, 뭐 나무 이런 거를 주워가지고 건설하고 생존하는 게임인 것 같아요. 정체 없이. 이게 뭐 언제 엔딩이 있나 이게? 스토리가 있나 모르겠네. 캐릭터도 마야랑 루히 두 개가 있네요. 남자 여자. 내 캐릭터는 이미 오리더덕으로 이름이 지어져 있고, 귀여운 오리 세상.
반가워요.
어, 안녕하세요. 오셨네요. 제가 지금 방 만들어놨는데 글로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네. 이- 이거 뭘로 눌러서 세계 참여해야 되죠? 새로 고침?
지금 만들었어요. <laughs> 네.
지금 만드셨어요? 오케이. 이것은, <laughs> 이것은 존재게임이자 힐링물입니다.
음. 아, 처음에 혼자 시작하면 이런 느낌이구나. 아무도 없네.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개짜증나요. <laughs> 약간 머리가 멍해져요. <laughs>
와.
됐어, 됐어. 방, 방, 예.
그래도 조금 하셨으니까 저를 빨리 인, 인도해 주세요.
<laughs> 오케이, 잠깐만요. 아직 방에 들어가지 못하였습니다.
네.
<laughs> 레프트 노동자. 됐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잠깐만요. 저 아직 방도 못 들어왔어요. 사실 비밀번호 까먹었거든요.
그 디스코드 있어요?
음.
아, 이게 되게 멀리 안 나가는구나.
그 생각보다 컨트롤 되게 필요하더라고요. 아, 개발매님, 이거는 영상 보시는 게 더 재밌을 텐데, 이거 듣기만 하면 재미없을걸요?
어,
저희가 뗏목에서 살아남는 고군분투를 보셔야지 더 재밌을 것 같은데. <laughs>
저게 뭔데 이렇게 크지?
저 로딩 중입니다.
어, 네.
들어가고 있어요.
네, 지금 혼자 뭐 이것저것 주워보고 있어요, 지금. 어, 합류하셨네요?
일단은, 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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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네.
일단은, 제가 이 게임 하면서 느꼈는데,
네.
확실히, 요거,
어, 잠깐만, <laughs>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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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laughs> 네, 말씀하세요. <laughs>
<laughs> 확실히 여기 뗏목 있죠.
네.
나무까지. 그 나무 이거 판자.
네.
판자 이거 되게 중요해요.
네.
되게 많이 필요하더라고요.
음. 아, 또 그래도 몇 시간 저보다 선배셔가지고.
깔깔. 제가, 제가 인도하겠습니다.
캐리.
아, 그리고 저 앞에 있는 나무, 나무 막, 그 나무통 있죠?
네. 네.
진짜 웬만하면 꼭, 꼭 드셔주세요.
저, 저, 저 멀리 있는 드럼통이야?
네. 아, 저거 꼭 드셔주세요.
저기까지 안 가는데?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러면, 네, 저희 가, 가는 방향 생각해서 제가 먹겠습니다.
아, 좀 더 가까이 가서 이렇게. 어? 까비. 와!
<laughs>
뭐지?
이게 약간 여러 가지가 포함되어 있는 랜덤 상자라고 보시면 돼요.
네. 아, 가차! 가차 박스.
네네. 그래서 저걸 주우시면은 막 판자 세 개 주고 막 이렇기 때문에 저희가 나중에 뭐 만들 때 유용합니다.
크, 벌써 고인물 되셨어. 어떡해.
음.
음, 바다인데도 고였어.
일단은 아, 바단데도 고였어?
아, 큰일 났다.
일단은 망치 같은 걸로 해서 우리 밑에 땅바닥을 조금 만듭시다. 지금 땅바닥이 너무 좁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음. 그 다음에 우리 이제 식수를 먹을 수 있는 걸 공급해 봅시다.
와! 게이드? 드럼통 먹었어요.
나이스. 여기 드럼통 두 개. 생각보다 드럼통 많다.
근데 이거, 네?
아, 맞다. 맞아요. 여기에서 음식도 가끔 나와요. 맞다, 저.
음식이요?
응, 응. 아, 스크랩이 여기서 나오는구나. 우리 집 어떻게 만들까요? 저 <laughs> 어제 약간 집 어떻게 만들지 설레하면서 잤거든요. <laughs>
<laughs>
이 게임이 집을 진짜 머리, 창의력만 좋으면 내가 원하는 대로 만들 수 있다고 해가지고.
아, 네. 네. 어,
응.
아, 오늘 영화 보고 오셨다면서요. 이거 기대하면서 엄청 계속 두근두근 대면서 보셨겠네.
약간 사실 영화 안 봤습니다. 늦잠 자서요.
<clears throat>
음. <laughs> 못 봤, <laughs> 못, 못, <laughs>
예? 오, 뭐야? 어디 가요?
못 봤습니다.
어, 이게 뭐 한 칸이, 아, 한 칸 늘리신 거구나.
네.
어떻게 만들었어요?
이렇게, 이게 어떻게 만드냐면 탭을 들어가시면은 건물망치가 있어요.
네.
건물망치를 먼저 만드신 다음에 방바닥 늘리실 수가 있어요.
아, 바, 이- 아, 이 야자나무 잎으로 로프를 만들 수 있구나.
네네. 네네.
어,
어, 자산? 이게 정박도 가능하다는데 사실 저 아직 정박하는 법을 몰라가지고.
오케이. 어, 야, 이거 어떻게 해요?
빠지시지 마세요. 상어 근처에 있으면 어, 야, 어, 야, 야, 야.
우리 집, 우리 집, <laughs> 우리의 텃, 우리, 우리 텃밭 무너진다.
아, 우리 집, 야, 야, 아, 아, 뽀가진다.
괜찮아요. 제가 두 개 더 만들었어요. 한 개 잃었지만 제가 두 개 더 만들었습니다.
나무창 만들어야 돼요, 나무창.
아, 나무창.
아, 제가 만들었어요. 나무창이 있어야지 쟤를 때릴 수가 있거든요.
아, 근데 이거 얘 내구도가 있네요, 아이템이.
네, 다시 근데 만들면 만들 수 있어요.
음,
아이, 아이템만 있으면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아, 이것도 플라스틱이구나.
상어 어딨죠? 상어? 상어 저기 있다.
상어 근데 지금 안 되셔도 돼요. 저희한테 왔을 때 피해 줄 때만.
음.
어차피 상어 잡아도 다시 리젠 된다던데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포기했어.
음.
근데 이 게임 하다 보면 되게 재밌더라고요.
내꺼.
<laughs> 아, 진짜? <laughs> 여기서도.
무슨 일이죠?
어디 보자. 일단은 제가 플라스틱, 플라스틱.
아이, 참. 왜 제 걸 자꾸.
아, 혼자 두 개, 독식.
어, 잠깐만. 아, 이거 가까이 있는 거 그냥 먹어도 되는구나.
아예 가까이 있는 거는 그냥 이키 눌러서 드시면 돼요. 아씨.
저 섬은 뭐예요? 섬 가도 되나? 어?
모르겠어. 저거 뭐 정박하는 법을 몰라가지고.
그래요? 그러면 제가 한번 빨리 갔다 올게요. 와, 바다 개무서워. 상어 없죠? 제 주변에.
빨리 갔다 오시죠. 네, 지금 없어요. 상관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번 제가 또 신대륙을 한번. 뭐야 이거? 어? 뭐야?
뭐 있어요?
어? 뭐 꽃을 먹을 수 있는데요?
어? 다 드시고 오세요.
어, 뭐 열매도 있는데 열매는 딸 수가 없다.
정박하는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하지?
어, 일단, 일단 먹을 수 있는 거 다 먹고.
응, 먹을 수 있는 거 다 먹고 와주세요.
저 버리고 가지 마요. 어, 왜, 왜 이렇게 빨라 배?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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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렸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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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laughs> 물렸어. 아, 아파.
어, 저기 뭐 있다. 우리가 노를 만들어가지고 저기로 갈 수가 있거든요.
아, 아, 진짜요?
그러니까 노를 만들면은 그쪽으로 배를 움직일 수가 있어요.
어. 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빨리 식수가 해결되면은 뭘 만, 뭘 만들어서 합시다.
식수.
어디 보자.
침,
일단 제가, 제가 정수기를 만들 테니 그릴을 좀 만들어 주세요.
그릴이요? 그릴? 그릴?
네.
아, 여기 있구나. 단순 그릴.
네.
로프가 필요하네.
아씨.
로프. 둘, 셋.
배 채우려면 물고기 잡아가지고 구워 먹거나 해야 되거든요.
어, 이거 이렇게 하면 되나? 오케이. 근데 이거는
거북선 <laughs> 만들어주세요.
요렇게 놔야겠지? 어, 놨어요.
저희 거북선 만들어야 돼요.
그럼 제가 이순신 할게요.
<laughs> 뭐야, 그러면 전 뭐 하죠? <laughs>
만드셔야죠. 전 지휘하고.
어디 보자, 식수 어디 놔두지? 이게 얘가 뜯어가지고 <laughs> 탈만한 데 만들어야 돼.
이거 안, 그러니까요. 가운데다가 해야 되지 않을까요? 어, 잠깐만.
근데 제가 작살 만들어서 괜찮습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은
네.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이렇게 만들고 여기, 여기다 여기 여기.
됐어. 됐어.
어?
어, 어, 났는데?
어. <clears throat>
의견 안 맞았다. 근데 컵 어디서 구하더라?
컵 만드는 거 아니에요 혹시? 컵도
아니요. 컵은 만, 아, 빈 컵 만들어야 되네. 음, 음.
<clears throat> 어제, 어제 조금 해보신 분이 어?
아, 여의주 하세요? 동그라니 잘 어울릴 때. 동그란 집 이거 만들어줘?
저희 좀 나눠야 될 것 같아요.
음.
너무 너무 겹쳐 동선이.
그러면 제가 뭘 하죠?
제가 이쪽 드럼통 두 개 있는 걸 제가 먹을게요. <laughs>
나누자 하더니 욕심 부리시는 것 같은데. <laughs>
독점, 독식.
음. 저희 바다에서 살아남으려면 이렇게 <laughs> 서로를 경계하시면 안 된다고요.
이거 경쟁 게임 아니었어요?
<laughs> 저희 같이 살아남는 게임이라고요.
아, 그래요? <laughs> 전 또
아유다, 아유다. 이거, 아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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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고, 뭐야, 어디 갔어?
상어한테 물렸어.
물렸어요?
응.
아, 창 만드셨다면서요?
아니요, 아니요. 바다에 떨어지면 물리죠.
아, 바다에선 공격 못하는구나.
아, 제발. 아, 드럼통 놓쳤어. 아, 짜증나.
아, 근데 이게 엔딩이 있어요?
있대요.
스토리가 있어요, 이게?
있대요.
<laughs> 놀라움.
음, 있다고 들었어요.
잠깐만.
플라스틱, 플라스틱.
어, 뭐야, 나 감자가 있네? 나 혼자 먹어야지, 나중에. <laughs> 배고플 때.
감자 그릴에 구워서 먹으면 돼요.
네. 그래요?
존맛탱. 일단은 물 해결해야 되기 때문에
음, 그렇네. 지금 물이랑,
그 컵 만드셔가지고 바닷물 채운 다음에 저희가 요거 정수기 만들었잖아요.
네.
거기에 채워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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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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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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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창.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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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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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가.
깨진다, 깨진다. 수리, 수리, 수리. 아,
아하. <laughs> 너무 늦게 때렸다.
어, 이거, 이거 공격하시는 분이 좀 반응이 느리셔가지고
<laughs> 너무 늦게 때렸다.
큰일 났네, 이거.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거 상어가 계속 치고 빠지 전법 쓰면은 뭐 아무것도 못하겠는데?
괜찮아요. 이 다음에는 때려볼게요.
네. 이거 한 대 때리면 내가 놀래나? 한 대 때리면은,
아, 반, 반쪽 엔딩밖에 없대요. 아, 정식 엔딩 없나 보네.
아, 하긴 뭐 아직은 이 게임 자체가 뭐,
근데 생각보다, 아, 맞다.
어? 네.
판자가 없다. 판자를 안 놓았다.
이게 근데 지금 해가 지는 거죠?
네, 밤도 있더라고. 아이씨, 어렵네.
잠깐만, 해가 지면 우리는 어떻게 되지? 어두워지는 건가?
앉아도 되더라. 앉아도 되더라고요.
아, 그래요?
응. 아, 앉,
은근슬쩍 반말. <laughs>
<laughs> 앉아도 되더라고요. <laughs>
괜찮아요. 장난입니다.
그러면은 제가 왜요, 왜?
네. 어, 잠깐만. <laughs> 네네네, 말씀하세요. 로프 깨졌어요, 저. 처음에 갖고 있던 거.
아, 그럼 만드시면 돼요. 플라스틱인가? 그거랑 판자인가?
아, 쉽네, 이거.
아무튼 몇 개의 재료 필요 없어요.
네, 생각보다 쉽게 만드네.
하지만 쉽게 만드는 대신 쉽게 없어진다는 점.
어, 이거 저도 어차피 죽창을 하나 만들긴 해야겠네요.
별로 안 썼는데 사라져서 서로 싸우려면은 만드시는 게 좋아요. 근데 여기 이 게임이 밤 되면 너무 안 보여요.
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이게 불을 빨리 구해야 되나? 불을, 오, 어, 여기 개꿀, 개꿀, 개꿀. 다, 다 들어온다, 다 들어온다, 일로.
근데 이제 마셔야 될걸요? 물 같은 거?
맞아요.
음.
저는 비상식량으로 감자가 하나 있거든요?
감자, 저도 감자 있거든요.
<clears throat> 제 거. 아!
제가 감자를 구워 놓을게요. 음, 감자 있고.
혼자 먼저 몰래 뭐 먹으려고 그랬는데.
아, 그렇게 저를, 예?
네?
<laughs> 버리시면 안 된다고. 우리 같이 살아남아야 돼요.
아, 이렇게, 이렇게 정이 쌓이고 하는 거죠.
<laughs> 이 게임이 생존 경쟁 게임이 아닙니다. <laughs>
게임을 잘못 이해하고 있어.
경쟁에 눈 멀은 자.
어떻게든 이겨 먹으려고.
<laughs> 한 명을 죽이는 게임이 아니에요.
아, 어제, 어제 같이 하시던 분이 이렇게 해서 죽이신 거 아니었어요?
음, 무슨 소리죠? 전 죽인 적 없습니다.
아, 근데 이거 밤 되니까 되게 무섭다, 은근히.
감자, 감자 언제 익냐?
이미 다 이긴 거 아니에요?
아니요.
어?
야, 됐다. 어, 제 감자 훔쳐갔어. 내 감자 훔쳐갔어. 나 배고픈데. <laughs>
아, 맛있다. <laughs>
아, 나 배고픈데. 내 감자 훔쳐갔어. <laughs>
아, 맛있네. 어어. 오, 깜짝이야. 이거 빨리 주워야 돼.
어, 어.
어디 갔어요? 어디 갔어? 오!
어디 있어요?
와, 개 무섭다. 순간 봤어. 뛰어오르실 때. 저 물이, 아니, 뒤에서 상어가 입 벌리고 있더라고요.
왜요? 뛰어오를 때. 미쳤다.
저, <clears throat> 저,
생- <laughs> 죽음의 경계에서 돌아왔네.
이거 죽나요? 게임도?
이 게임도 죽, 죽는다던데요?
그래요? 물이 필요한데? 뭐야? 어떻게, 어라?
컵을 만드세요, 컵을.
아, 컵 만들어야 돼요? 아, 컵 개인 컵이구나.
컵을 만드세요.
컵 어딨지?
<laughs> 컵 개인풀입니다.
컵 어딨어요? 컵? 어, 아, 여기 있구나. 빈 컵.
아, 밤에 잘 수 있고 행동불능 상태인 친구를 부활시킬 수도 있습니다. 어, 단순 침대가 만들 수 있네요.
어,
이거 있으면 괜찮겠다.
어, 그렇군요.
그리고 건물망치에서 오른쪽 마우스를, 아니다.
네,
왼쪽 마우스, 아니다. 오른쪽 마우스 꾹 누르시면 판자랑 뭐 지붕, 기둥 이런 거 여러 가지 만들 수 있거든요.
네. 음,
만들 수 있는 게 방바닥이 다가 아니에요.
어,
응. 그렇기 때문에 요거 잘 활용하셔가지고 저희가 이제 집을 만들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어, 재밌네, 게임이.
아, 게임 재밌죠?
네.
낚싯대, 낚싯대. 오, 나,
오! 한 번에 네 개를 끌, 끌, 끌어왔다.
미쳤다. 에임 장난 아니네. 나는 계속 하나밖에 못 끄는데. <laughs>
요거를 이렇게 해서, 어, 나무 판자라도.
좀 열심히 만들어 주시죠. 저를 위해서.
아, 네, 알겠습니다. 제가 아까 감자를 뺏어 먹었으니까 그 먹은 만큼 제가 <clears throat> 열심히 해야죠.
응.
이거 근데 음식, 음식 하는 거는 한 개로 모자라겠는데?
음, 맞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낚싯대 만들 테니, 낚싯대를 만들면, 어,
하나 더 만들어야겠다. 어어, 어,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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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무창, 나무창. 죽창, 죽창.
나무창, 나무창, 죽창, 죽창이야.
저도 만들었어요.
찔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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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찔러.
싫어. 야, 아, 이거 그래도, 그래도 막 지켰다, 지켰다.
빨리, 빨리, 빨리. 다행이다.
이 정도면 양호.
괜찮아, 이 정도는.
양, 이 정도 양호, 양호.
제가 낚싯대를 만들게요. 그럼 그릴 하나 더 만들어주세요.
네.
낚싯대로 고- 물고기 잡아서 구워 먹으면 되거든요.
오.
물고기가 생각보다 배고, 배고픔 많이 없애주더라고요.
제가 그러면은 이거를 봅시다. 어, 짠. <clears throat> 네.
만드셨어요?
저거 하나 드세요. 아까 제가 감자 뺏어 먹어가지고.
아, 괜찮은데. 잘 먹겠습니다.
네. 여기다 감자 하나 더 올릴게요.
<laughs>
제가 또 같이 살기 위해.
나무 막, 나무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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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통.
아, 이게 보니까 낚싯대를 빨리 빨리 구해야 되네.
제가 이제 만들게요. 아, 아, 내, 내가 가질래 했는데. 아, 털렸다.
<laughs> 아니, 저기 털렸다니요. <laughs>
털렸다. <laughs>
이거 같이 생존하는 게임이라고 아까 얘기하신 게 <laughs> 오 분 전인 것 같은데.
털렸다, 털렸다.
잠깐만, 여기서
제가 고기를 잡겠습니다.
어, 낚싯대 벌써 만드셨어요?
네.
그러면 저는 화단 같은 걸 만들어 볼게요. 화단이 있는 것 같던데? 어? 없네?
그게 아마 우리가 몇 개 얻었던 사탕무?
네.
사탕무 같은 그 과일 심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몰라요. 어떤 거 뭐 씨앗 있으면 심을 수 있대요. 아마 그걸로 우리가 생, 그걸 만들어서 생존해 먹을 수 있는 것 같던데요.
시- 일단 아까 그 섬에서 제가 씨앗을 좀 구해왔거든요?
아, 그래요? 잘 됐다. 아, 다다다다다다다.
어, 어, 죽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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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는다.
아, 죽는다, 죽는다.
자, 로프가 많이 쓸수록 좋은 거겠지?
어, 이거 창고 같은 것도 있나요, 혹시?
네, 있어요. 그래서 보관함이 있어서 그걸로 저희가 공유할 수 있어요.
어? 네.
템을.
아, 개인은 안 되고요?
그래서 아, 이렇게?
아니, 그냥 여쭤본 거예요. 여쭤... 아,
아, 오케이, 오케이. 마음 다 알았습니다.
아, 그냥 여쭤본 거, 아, 아, 음.
<laughs>
여기, 아, 아니, 죄송합니다.
따로 생존하시죠.
<laughs> 열심히 할게요.
<laughs>
어? 이게 뭐야?
아, 자꾸, 자꾸, 자꾸 떨어져.
수신기라는 거를 먹었는데?
그 나중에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아마 재료 부족하실걸요?
어, 요거 일단 씨앗을 제가 심어볼게요.
넹.
씨앗 심어서 뭐 하는 거지, 근데?
씨앗 심어서 그 씨앗으로 우리 또 그거 생존할 수 있지 않을까요?
오,
와, 씨앗 심었다. 대박.
어, 낚시하셨다.
빨리.
아, 저 지금 주, 배고파 죽을라 그러는데?
그러니까 빨리 이거 고기 다 된 거 드세요, 이거.
아, 이거 다 된 거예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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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 왼쪽 거 다 됐어요. 드세요, 드세요.
아, 냠냠 쩝쩝. 이렇게 하고.
고기가 제일 포만감 많이 차더라고요.
아, 이런, 나도 낚시를 해야겠네.
근데 이게 누구는 집 만들고 누구는 낚시 좀 하고 해야 돼요.
아, 그럼 일단, 어, 일단 물 좀 한 모금 마시고 다시 일을 한번 해볼게요. 판자가 많이 필요하네.
어, 이 게임 판자가 다예요.
판자 캐리네.
음, 툭하면 판자 내 나라에서.
크, 에임 보소. 에이펙스 에임 실 어디 안 가네.
어, 나 당황스럽다. <laughs> 어떻게 대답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순간 뻥 졌어요.
잘 봐요, 잘 봐요.
<laughs> 내 거야.
어?
주다. 오!
와!
대박. 와, 욕심쟁이.
와!
<laughs>
아, 제가 안 먹었어요.
아니, 저 말이에요.
아, 본인 스스로 인정.
네. 두 개 다 먹어버렸어.
오케이.
욕심쟁이.
지금까지 에임, 에임 구리다고 다 뻥이었어. 아, 아, 두 개 더.
보셨죠? 제이?
네. 잘 봤습니다.
생 연어 올리고 고기 드세요. 제가 청어 일단 올려놨거든요.
아, 네. 청어?
응. 아, 그리고 이제 좀 이따가는 그릴을 바꿔야 돼요.
오. 오.
지금 제가 갖고 있는 그릴이, 어, 요 그릴이 조그만 거라서 조금 더 커져야지.
네. 아.
와, 잘한다. 잘한 건가? <laughs> 잘했어요, 여러분. 이거 봐요. 씨앗 심은 거.
오, 잘 왔다.
대박.
물 또 줘야겠는데?
잘했다.
아니, 근데 아까 잡으신 거 연어 아니에요? 연어? 바다에 웬 연어가 있지? 아, 원래 연어가 있구나.
근데 이거 제거하면 그냥 사라지나? 아니면 위치 옮길 수 있나? 이게 위치가 너무 이상한데?
뭐가요? 화단?
식수, 아니, 식수대 하나 더 만들려고 하는데.
아,
뭔가 위치가 애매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약간 뭔가 음식은 음식들 위주로 이렇게 따로 두면 좋을 것 같은데.
음, 제거하면은 사라지나?
벌써 어, 제거해볼까요? 어차피 만드는 거 어렵지 않을 것 같은데. 어, 어, 어.
아, 야, 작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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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살.
작살, 작, 작살, 작살.
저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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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가.
나도 이거 한번 만들어, 만들어야 되는데. 로프, 로프, 로프.
빨리 그만 물어, 그만 물어. <laughs>
아, 나 작살 있지? 만들어 놓은 거. 아, <clears throat>
음, 반틈 부서졌잖아요. <laughs>
저 제가 수리할게요. 수리할 수 있을 것 같아. 제가 또 수리 하나 기가 막히게 잘하거든요.
잠깐만. 그러면 돌도끼는 나무를 베고 뗏목을 부품을, 아, 대박!
네?
돌도끼를 만들어서, 그 있잖아요.
뭐야 이게?
돌도끼를 만들어서 저런 섬 가서 나무를 베어오는 거야.
네.
그러면은 판자를 만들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오. 오, 잠깐만, 이거 근데 수리 어떻게 해요? 수리?
술이 없지 않아요?
수리 안 돼요?
모르겠어요.
아, 수리 안 되나 보네.
수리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 시도를 안 해봤어. 내 거야. 다가오길 기다리고 있었다고. 아. <laughs>
<laughs> 응, 내 거.
인성 보소. <laughs> 제가 돌도끼를 만들게요. 요거 나중에 저희 가가지고 가지고 올게요.
네. 어? 뭐지? 아, 물 아까,
물이 다 끓어야지 드실 수 있어요.
아, 물 아까 올리신 거구나. 저는 제가 올린 건 줄 알았어요.
네, 방금. 그다음에 제 정수기 하나 더 만들게요.
네.
정수기, 정수기.
아, 잎사귀는 되게 쉽...
<laughs> 정수, 정수기 위치 되게 마음에 안 들긴 한데. <laughs> 최선이었다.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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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어! 안 돼, 안 돼! 아! 아하, 생감자를 먹어버렸네? 에헤.
수리 있음. 망치 들고 오른쪽 누르면서 마우스 움직여서 해당 모양의 노점에 해당 모식이 된대요. 수리 있대요.
아, 그래요? 어떻게 하는 거지?
음.
수리. 아!
어, 밑에 해초 있다.
아닌데?
밑에 해초 있는데?
어? 대박.
이, 아니, 이 섬 어떻게 올라가냐, 이거. 아, 이 섬 올라가 볼랬는데 이 섬 못 올라가네. 어, 이, 이 바다로 떨어지면 뭐 캘 수 있지 않을까요?
저거요? 한번, 한번 해보시는. <clears throat>
한번 해볼까?
니마 그 강을 건너지 마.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배 엄청 빨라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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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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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난 몰라. 버리고 갈 거야.
와, 신성. <laughs> 옛날 버려.
오셨다, 오셨다.
저 섬 못 갔어. 아, 결국에는 원하는 거 안 됐네.
아, 이거 뭔가 어렸을 적에 아버지와 함께 바다 낚시를 갔던 그 기분이구만.
상어 미끼도 있어요. 상어를 혼란스럽게 할 수 있나 봐요.
어, 아, 이렇게 혼란스럽게 해서,
그래서 우리한, 우리한테서 관심을 빼는 거지.
음, 게임 잘 만들었다. 별 희한한 요소가 다 있네. 어, 상어, 상어, 상어. 뭘, 이번에, 아, 아니다, 아니다.
어, 또, 또.
음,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곧 타이밍이, 타이밍이 올 타이밍이에요, 이제.
아, 낚시, 낚시. 날, 날, 날 낚시하다니. <laughs>
쟤 자꾸 간보네? 상어 따위가.
일단은 우리 담수를 좀 채웁시다.
어,
목말라서. 어, 여기 있던 씨앗들 다 어디 갔어요?
그거 제가 수확했는데요?
수확했어요?
네.
어, 일단 물고기도 좀 잡아야 되겠다.
그거,
어, 밥, 밥이 없어, 우리.
일단 제가 계속 이거 줍고 있거든요? 어, 뭐야. 아, 또 깨졌네. 자, 보자. 로프. 어,
꿰기, 꿰기, 꿰기.
상자, 상, 상, 연구용, 연구용 탁자는 뭐야?
그거가 새로운 뭘 만들 수 있게 연구할 수 있더라고요.
아,
그러면은 팔십 시간 해보신 분. 아, 배를 이, 삼 층에서 배를 정박해서 저런 섬 가는 거야? 아, 씨, 배 정박도 못하는데 벌써 초창기에 저런 거 나오면 어떡해? <laughs> 어, 고등어다. 고등어 나왔다. 이거 위치 옮길 수 있어요? 위치 너무 마음에 안 들어.
아, 그래요?
제거, 제거면 아예 사라지는 건지, 아니면 옮길 수 있는 건지.
일단 저거 상자 제가 만들었거든요? 저희, 저희 생존 상자?
생존장자요?
네.
음.
이제 여기다가 아이템들을,
아, 아, 저장소.
아이템들을 모, 모아두면 되나? 여기 이렇게, 이렇게. 자, 여기다 꽃을 넣고,
응,
돌은, 돌은 뭐 하는 거지?
일단 먹자.
어! 어디, 야, 야, 너 절로 가. 절로 가, 임마! 이게 어디,
나 먹고 있는데. 아씨, 먹고 있었는데.
괜찮아요. 제가 쫓아냈습니다.
망치, 망치. 망치로 오른쪽 거 수리?
아, 수리할 수 있어. 아, 수리했다.
수리할 수 있어요?
네, 수리했어요. 됐다, 됐다, 됐다.
어떻게 했지?
판자 쓰면서 수리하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수리 다 했어요.
와, 수리왕. 잠깐만, 이게 이거 생선
<laughs> 알고 보니 수리공은 나였다.
수, <laughs> 생선 제가 소비.
<laughs> 안 돼, 나 배고픈데.
아, 진짜요? 아, 어떡, 어떡하지? 일단 제가 판자라도 열심히 올려놓을게요.
음.
아, 이거 낚시, 낚시를.
아, 제거해도 안 사라진대요. 이거 나중에 우리 이거 이쁘게 다시 위치를 옮깁시다. 지금은 생존을 위한 인테리어였고.
아, 그래요?
<laughs>
아, 좋아요, 좋아요.
음, 음, 물고기, 물고기, 물고기.
일단 제가 열심히 모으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근데 상어가 이제 좀 그만 물어뜯게 벽, 벽을 좀 세워야 될 것 같은데.
어? 벽 세우면은, 벽 세우면은 안 와요?
아, 낡은 신발 뭐야?
상어가?
낡은 신발로 뭔가를 키울 수 있다고? 아씨, 누가 바다에 쓰레기 버렸어? <laughs>
아, 여러분, 자연을 사랑합시다.
누가 바다에 쓰레기 버렸어?
여기 아까부터 계속 떠돌아다니던 거 다 쓰레기 아니에요? 저희 줍고 있는 거?
<laughs> 아, 맞네?
저희 생존을 <laughs> 책임져주는 쓰레기들.
<laughs> 아, 맞네? 됐다. 밥 좀 먹자. 배고파 죽을 것 같아.
어이, 무빙 보소.
아하. 자,
혹시 지금 뭐 필요한 거 있어요?
연구용 탁자를 일단은 만들어, 제가 만들게요.
아, 네. 그러면은 제가 잠깐만 이걸 좀 더 저희 공간을 조금 더 넓힐까요?
이게 특정 이상 어, 넓혀지면은 재료가 딴 거 필요하던데요. 일단 최대한 늘려봅시다.
이미 최대한, 아, 아닌데. 아, 돌 뭐지 이게?
로프.
아닌데 얘가 뭐지? 아닌데. 아, 플라스틱이 모자르구나.
로프, 로프.
아이씨, 플라스틱 쪼가리.
아, 이거 딴 거구나. 씨. 판때기. 제가 늘렸어요, 더.
아, 그래요?
뭐야, 계속 늘어나는데? 뭐지? 어디까지 늘릴까요? 최대한 넓게 하자. 인, 인생은 넓은